잘못 판단한 것도 죄이다. 예수님께서는 맹인이 맹인을 이끌면 둘 다 구렁텅이에 빠진다고 말씀하셨어요. 어리석은 지도자를 분별하지 못하고 따라가면 둘 다 똑같은 참혹한 결과를 맞게 된다는 뜻이죠. 성경에는 사람들을 속이는 귀신을 미혹의 영이라고 표현해요. 거짓 선지자나 거짓 교사들이 미혹의 영에게 속아서 지배받고 있는 자들입니다. 현대교회에도 미혹의 영이 교회 지도자를 미혹하여 속이고 있어요. 그래서 그들의 말이 아니라 동기와 목적, 속내를 분별해서 성경적이지 않거나 성령의 증거나 능력과 열매가 없다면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고 판단하고 떠나야 해요. 그러나 무지하고 어리석어서 겉으로 드러나는 신분이나 교묘한 말에 속는다면 필시 심판의 날에 지옥은 피할 수 없을 거예요. 성경에는 알고 맞을 짓을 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고 알지 못하고 맞을 짓을 한 종은 적게 맞을 것이라고 선포해요. 모른다고 죄가 없다는 뜻은 아니에요. 성령과 교제하는 기도의 습관과 성령이 주시는 지혜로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해야 해요.